능력의 성령님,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아무 것이든지 성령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권리가 또한 능력이 성령님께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서 기적을 베풀기도 하시고 또한 우리 안에 새로운 일을 행하기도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이 시간 의지하며, 특별히 복잡한 이 시대 가운데 그러한 모든 복잡함을 다스릴 성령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힘있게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시간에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29일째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 초자연적이다. 성령 하나님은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시기도 하신다. 늘상 그런 건 아닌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초자연적인 역사가 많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연을 넘어서서 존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말씀을 읽습니다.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이제 개역개정에서는 나의 영으로 된다. 성령 하나님께서 사람의 힘으로 또한 사람의 능력으로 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하신다는 그러한 그 말씀입니다. 스가랴 4장은 참 유명한 말씀입니다. 4장을 같이 한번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보면 순금 등대를 보여주시죠. 순금 등대 가운데 이제 좌편에 하나, 우편에 하나씩 이 두 감람나무를 그 가운데 이렇게 그 환상 가운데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 두 감람나무가 의미하는 것은 이제 그 순금 등대 같은 경우는 나중에 요한계시록 1장 말씀에서 그 교회를 의미했었죠. 이제 뭐 성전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감람나무 같은 경우 이제 그 여호수아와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 또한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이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초자연적인 능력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베풀 것이라는 그러한 그 말씀을 이 가운데 보여주는 거죠. 그 당시에 그 상황이 바벨론에서 포로되었다가 하나님의 그러한 권고를 통하여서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대거 이제 귀환하죠. 그리고 그들이 성전을 그 가운데서 눈물을 흘리면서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비야와 산발랏 등 이제 방해로 말미암아 성전의 그런 건축이 지연되자 이제 백성들도 야, 이거 우리 안 되겠다, 어렵다, 이거는 이런 상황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하고 그냥 그 성전을 재건하는 것보다 자신들의 삶을 제대로 세우기에 급급한, 그런데 굉장히 곤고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요즘 찬양 여러 번 했죠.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너는 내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는 그 찬양처럼 그 말씀이 이제 이 4장 말씀에 나오는데, 스룹바벨아, 큰 산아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이 어떻게 큰 산이 이 스룹바벨, 당시에 총독이었던 유다 총독이었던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수 있을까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는데 성령의 힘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신다는 그러한 그 말씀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산 같은 문제, 어려움, 이거는 나는 도무지 옮길 수 없는, 어찌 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 앞에서 우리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는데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성령 하나님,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큰 산도 우리 앞에서 평지가 되게 하실 수 있고, 커다란 강물도 우리 앞에서 홍해가 마름처럼 마르게 하실 수도 있고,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고, 죽은 것 같은 나의 삶, 나의 비즈니스, 혹은 나의 그러한 여러 그러한 부분 영역 속에서 다 무너진 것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일으키실 수 있는 권능이 성령 하나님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실 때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성경 안에 초자연적인 사건들이 굉장히 많죠. 홍해를 마르게 하셨고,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고, 해와 달이 멈췄죠. 아얄론 골짜기에서 아하스의 이령표 해시계가 10도가 물러가게 하셨죠. 병든 자를 치유하셨고, 숱하게 죽은 자까지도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엘리사도 수넴 여인의 아들을, 베드로도 마찬가지, 예수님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나사로도 살리셨습니다. 가장 큰 초자연적인 사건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 이게 가능하냐?
사람이 개미가 될 수 있느냐, 이것보다도 더한 그러한 그 변화가, 그 사건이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셨다. 그런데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군림하신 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또한 부활하셨다 라는 이제 이러한 그 사건, 초자연적인 사건, 하나님의 지혜의 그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가장 그 지혜의 정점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대속하시려고 오신 그 사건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자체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초자연적인 사건을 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초자연적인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신 것들, 뭐 성경에 여러 부분 나오는데 몇 가지만 봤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임하셨는지 초자연적으로 임하셨죠. 성령이 충만할 때 은사가 나오고 은사가 주어지고 또한 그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죠. 또한 보이지 않는 성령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또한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각 사람들에게 믿어져요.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게 믿어져요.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사역이죠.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거하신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내 가운데 지금 임하셔. 성령 하나님이 내게 감동을 주셨어 라고 하는 이것을 인지하는 것, 이것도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사역의 일부이죠. 성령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사역하실 때 특징들이 무엇이냐? 목적을 위해 일시적으로 하십니다. 이것은 성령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사건을 하실 때는 그게 초자연적인 사건이 홍해가 계속 말라있지 않아요. 홍해는 그냥 이렇게 그 어떤 한 목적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멈춰 있다가 다시 이제 흐릅니다. 그 아하스의 일영표도 10도 물러갔다가 거기서 그냥 물러서서 멈춰 있지 않아요. 다시 이제 째각째각 가고 갑니다. 그 아얄론의 골짜기에 멈추었던 해와 달도 그냥 멈추어 있지 않아요. 일시적으로 어떤 한 목적을 위해서 멈춰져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일하실 때는 바로 그렇게 일시적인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하여서 그렇게 하시죠. 성령이 주도권을 갖고 하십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막 어떻게 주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막 떼쓰면서 혹은 하나님 앞에 명령하면서 우리가 그럴 수 없어요. 인격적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위에 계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버릇없이 저와 여러분들이 떼를 쓴다고 해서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냥 그 5살짜리 아이에게 커다란 칼을 맡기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목적을 갖고 필요에 따라 주도적으로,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도 하시죠. 우리의 믿음의 화합을 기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구하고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니까 라고 우리가 말씀을 따라 믿고 구할 때 그 믿음을 사용하기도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기도 하시고, 그런데 전적으로 그 목적과 또한 결과와 과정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주도권은 하나님이 갖고 계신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결과는 인격의 변화가 아니라 사역에 있습니다. 홍해가 멈춰졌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거룩하게 되어졌나요? 아니죠. 베드로가 물 위를 잠깐 걸었다고 해서 베드로의 인격이 변화되었나요? 아니요. 그런데 그 사건이 결코 무의미한가요? 아니요. 이 결과는 그 사역을 통하여서 분명히 드러나는 것은 생명과 구원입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그런 가운데서 더 깊이 확신을 해요. 그리고 홍해의 물이 멈춰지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스룹바벨 앞에서 큰 산이 평지가 되고 이 할 수 없을 것 같은 엄청난 성전, 그러한 그 건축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통하여서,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전부 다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 라는 그러한 이 그 생명의 풍성함, 또한 구원의 기쁨들이 그러한 가운데 넘쳐나죠. 예, 바로 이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사건의 결과는 인격의 변화보다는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유의사항을 봐야 돼요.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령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신 것을 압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적을 구하고 체험만 구하는 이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예, 기도원을 가서 내가 기적을 볼 때까지, 체험이 될 때까지, 문제 해결이 될 때까지 뭐 그렇게 기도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문제 해결이 우리가 원하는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될 수도 있죠. 기적을 우리가 하나님을 막 졸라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만약 그러면 그렇게 해서 내가 뭐 일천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셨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도 일천제사를 드려봐. 하나님한테 뗐으면 하나님이 해주셔 라는 이야기를 하죠. 기적과 체험을 추구하게 돼요. 그러면 뭐죠? 하나님을 내 방식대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초자연적이긴 하시지만, 그렇게 일하시지만 성령 하나님을 우리 마음대로 그렇게 바꾸지 않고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선하심, 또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추구합니다. 기적이나 체험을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추구합니다. 예, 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사건에서 사람을 높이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예, 베드로나 혹은 바울이나 혹은 뭐 그 사도 요한 앞에서 있었던 그러한 주의 천사도 절하려고 하자 그리하지 마라. 나도 하나님의 종이다. 나도 그 너희와 같다. 내가 무슨 특별한 경건이 있어서 이런 일을 한 줄 아냐? 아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런 그 일들을, 초자연적인 사건을 성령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서 베풀어 주실 때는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경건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실 때 그 사람은 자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지 하나님 위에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초자연적인 사건에서 그런 것을 누구를 통하여서 경험했을 때는 우린 분명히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높여야 됩니다. 만약 그것이 저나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렇게 전달되었다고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받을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을 때는 초자연적인 사건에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안에서 뭐 목사 그리고 또 무슨 은사자를 높이는 경향이 있죠. 잘못됐습니다. 하나님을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설사 그분들의 경건이 존중되더라도 그분들을 존중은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처럼 예배하고 하나님처럼 그렇게 그 맹신하면서 나아가는 것은 그것은 아주 위험한 그릇된 그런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능력은 성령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체험을 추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안에서 기도원을 가고 어떤 것들, 차라리 요즘에는 그런 열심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그런 열심까지도 없죠. 예. 체험을 추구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은 도마가 그랬죠. 도마에게 야, 내가 예수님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내가 그 옆구리에 창자국을 손을 만져봐야 내가 믿겠다라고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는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이 이제 그 일주일 이후에 도마를 만나주시면서 내가 참 그 보지 못하고 믿었으면 좋겠다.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더 귀하다라는 그런 교훈을 예수님이 주셨죠. 체험이 없어도 체험이 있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확실하게 그렇게 더 분명하게 우리가 인식합니다. 그런데 체험이 많다고 해서 그분의 믿음이 더 좋은 거냐? 아니요. 아까 체험은 그런 이 기적 초자연적인 사건은 그 어떤 목적을 이루는 거지, 사역을 이루는 것이지 그분의 인격을 완성시키는 거 아니거든요. 인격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더불어서 지속적으로 가는 거지, 이런 체험들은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사건들이에요. 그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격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 사건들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이 일하심을 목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거죠. 하나님의 인격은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럴 때 우리가 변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보죠. 성령 충만하면 다른 증거가 필요 있나요? 아니요. 성령 충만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선명하게 보이는데, 예수님의 길이 보이는데 다른 무슨 증거가 또 필요한가요? 다른 어떤 체험이 필요한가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선명하게 보일 때는 다른 증거, 다른 모든 증거가 사인이, 만약 화장실이 저쪽에 있는데 화장실을 가리키는 사인이 10개가 있어요. 여기에. 이 방에서 아, 나 이 사인이 있네. 여기 화장실 표시, 이 사인 10개 표시를 다 보더라도 그 표시가 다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요? 화장실. 그런데 제가 화장실 문 앞에서 화장실이 여기 있는 걸 분명히 인식하고 있으면 이런 사인들이 필요할까요? 필요 하나도 없죠. 이 사인들은 화장실이 여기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사인이지, 내가 화장실이 어딘 줄 알고 화장실로 가는 길에 분명하게 서 있고 그 길이 선명하게 보이면, 그러면 이런 사인들은 다 무시해도 되고 오히려 모르기 때문에 몰라서 이 사인을 주시는 거지, 분명하게 알면 그러면 이 사인들이 하나도 필요 없는 거죠. 성령 충만할 때는 우리에게 체험도, 우리에게 또한 어떤 다른 기적도 필요 없어요. 성령 충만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선명하게 보이면, 그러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적을, 초자연적인 사건을 맛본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고 성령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충만하기를 기대해야 되는 게, 성령 충만은 그 초자연적인 사건의 절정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필요하시면 기적을 베풀기도 하십니다. 그러기에 성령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분은 능력자이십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성령의 초자연적인 사건의 절정은 성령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선명하게 보이고 믿음으로 그것이 선명하게 생명의 길인 것이 보여져서 내가 그 가운데 있고 하나님으로 더불어 기쁨을 누리고 있는 그 자체가 가장 최고 절정의 초자연적인 사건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 안에서 더 힘있게 인격적인 변화를 구하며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성령님, 무엇이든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성령님께 있습니다. 이 시대에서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의 끝을 기다리지 않고 약속하신 성령의 권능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이 시대의 부흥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신 성령님, 능력의 성령님, 이 시대 가운데 얼마든지 필요에 따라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이시기를 실 수 있는 그러한 성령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힘있게 보이시며 하나님 특별히 믿음이 연약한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 성령 하나님의 초자연적 역사를 통하여서 그 가운데 드러내시옵소서. 그런데 우리가 깊이 아는 것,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선명하게 보이면 그것이 초자연적인 사역의 절정인 것을 우리가 또한 깊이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선명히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에서 기쁨으로 저희들도 그 길을 걸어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분 한 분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 특별히 이 시대 가운데 부흥의 도구가 되게 성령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심령 심령 가운데 힘있게 우리를 태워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